안녕하십니까? 아, 이번 챕터 오에서는 all mesh 전자담배 기기 그 메쉬 사용에 있어서 어, 항상 그 기본적으로 점검해 사용해야 하는 어, 기기 부품 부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어, all mesh 전자담배 기기인 이 메쉬는 어, 균질 완전무화 뿐만이 아니라 어, 기기 과열, 액누수, 액흡입 문제를 어, 최적으로 해결한 이상적인 기기입니다. 아, 그러나 이 부품의 그 상호 결합이 불충분하거나 정상적인 그 사용을 하지 않을 경우 문제가 발생합니다. 아, 따라서 그 정상적인 기기 작동을 위해 다음 각 부위를 점검해 사용하는 것이 어, 매우 중요합니다. 아, 이 결합 및 그 점검 부위에서 주의를 기울여 점검해야 할 부분은 어, 결합된 부품의 밀착 상태, 어, 실리콘 패킹 부품과 전기 전달의 그 단자 부품, 그리고 무화기 결합 부위입니다. 어, 이 부위들에 대해 구체적인 부위를 들어서 어, 다음과 같이 설명드리겠습니다. 어, 지금 설명드릴 그 점검 부위 일부에 대해서는 이미 챕터 이, 삼, 사에 기회가 있을 때마다 설명드려 왔습니다. 어, 이번 챕터 오에서 어, 이들 점검 부위를 모두 정리해 설명드리니 어, 주의를 기, 기울이시어 좀 들으시고 그 안전하고 정상적인 그 기기 사용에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. 어, 첫째, 그 all mesh 무화기는 어, 이 실리콘 패킹이 정상 위치에 그, 어, 정상 위치에 있는 상태에서 이 무화기 그 하단 어, 플러스 잭 그 턱이 투명 액상통 하단 바닥에 단위지지 않도록 평탄하게 switch body hole에 체결되고 어, 액상통 그 중앙에 수직으로 서 있는지 그 점검, 점검해야 합니다. 지금 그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 투명통 그 액상, 투명 액상통 지금 여기 그 하단에 그 단위지지 않도록 평탄하게 그 무화기가 스위치 이 body hole에 어, 체결되어 있는지 어, 그 육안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 부분을 그 육안으로 잘 확인하셔서 이 단이 졌는지 안 져 있는지 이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. 어, 둘째로 이 실리콘 어, 링이 그 체결된 이 에어 캡, 이 실리콘 링이 체결된 이 에어 캡이 그 무화기 그 플러스 잭 이 머리에 있는 이 세 개의 지금 이 세 개의 그 stopper key, key하고 그 에어 캡 그 상단에 있는 이 세 개의 어, 키 홈, 이 키 홈이 그 제대로 체결되어 있어서 그 돌아가지 않게 체결되어 있어야 합니다. 그리고 그 에어 캡 실리콘 그 링과 그 하단 세라믹 실리콘을 이 그 밀려 내려가 있지 않게 잘 점검해야 합니다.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 all mesh 그 무화기 플러스 잭 그 머리에 있는 세 개의 키에, 이 세 개의 키에 그 에어 캡에 있는 세 개의 홈이, 이 홈들이요, 이렇게 잘 끼워져서 예, 돌아가지 않게 예, 이렇게 확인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그 에어 캡에 있는 실리콘 링이 있는지, 또 이 그 에어 캡 이렇게 끼우시면 그 아래에 에어 캡 아래에 이 세라믹 실리콘이 어, 밀려 내려와 있는지 이걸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. 어, 세 번째로는 이 cartomizer 외곽통, 지금 이 cartomizer 이 외곽통에 있는 이 중앙 여기 방열기 쪽에 그 이 세라믹 실리콘이 끼워져 있죠. 아니, 세라믹 실리콘이 아니라 실리콘 mixing inductor가 이렇게 끼워져 있죠. 근데 이 또 이 실리콘 mixing inductor가 어, 이 홀에 있는 그 턱에 밀려 들어가 있지 않는지 점검해야지 됩니다. 만약에 그 이 실리콘 mixing inductor가 이렇게 저 홀에서 꽉 끼어 가지고 이렇게 흔들어도 그 나오지 않을 경우에는 이 무화기 이쪽에서 이 착탈 공구, 이 스위치박스 착탈 공구를 이렇게 밀어서 이 빼주어야 합니다. 그래서 다시 체결해야 합니다. 어, 이렇게 그 흔들어서도 그 나오지 않으면 이 스위치박스 착탈 공구를 그 물, 물부리 쪽에서 이렇게 밀어 넣어서 예, 이렇게 빼면은 빠져나오죠. 네, 이렇게 빼주어야 합니다. 어, 네 번째로 그 cartomizer, 그 이 cartomizer 그 외곽통 그 나사 하단의 부위에 이 실리콘 링이 잘 체결되어 있는지 점검하고, 만약에 이게 마손되어 있을 경우는 교체해 주어야 합니다. 어, 다섯 번째로 이 스위치 박스와 이, 이 스프링 사이에 지금 결합되어 있는 이 스프링 그 실리콘이 정상적으로 끼워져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. 어, 이렇게 그 정상적인 그, 어, 정상적으로 그 체결된 것은, 어, 실리콘이 지금 이 깎인 부위가 지금 여기가 깎여 있죠. 이 깎인 부위가 그 위쪽으로 하면서, 어, 그 실리콘은 그 앞뒤에 있는 이 실리콘의 그 앞뒤에 있는, 어, 홈, 그 홈이, 어, 그 깊은 쪽이, 이 홈 중에 그 얕은 쪽이 있고 깊은 쪽이 있는데요. 이 깊은 쪽이, 어, 이 스위치 바디 박스에 밀착되어서 끼워져 있어야 합니다. 이 실리콘의 그 홈, 어, 그 앞뒤 홈 중 그 홈이 깊은 쪽이 이 스위치 바디와, 어, 접속, 어, 접합, 어, 접속되도록 이렇게 겨, 결합되어 있으면 정상적으로 결합되어 있는 겁니다. 이 홈의 그 앞뒤가 그 바뀔 경우에는, 이렇게 바뀌어 있을 경우에는, 어, 전원 접촉이 그 잘 안 돼서 무화기 작동을 불량하게 하여 접촉열을 발생시킴으로써 이 스위치 박스나 그 액상통에 있는 지금 이 액상통 그 하단 쪽으로, 어, 약간의 그 열누수를 야기하거나 또는 그 이 무화기 자체가 그 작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그 여섯째로 그 지금 설명드리는 이 스위치 박스 점검 부위는 가장 중요한 점검 부위이므로 꼭 점검하셔서 기기를 그 사용하셔야 합니다. 이 스위치 박스의 이 스위치 스프링과 이 스프링 단자, 어, 이 스프링 단자 및 이 무화기에 있는 이 마이너스 핀 접점 부분들에 이 또 그을음이 있거나 액이 적셔져 있을 경우에는 접촉 저항 증가로 그 부하량을 급감시킬 뿐 아니라 심한 접촉열을 발생시킵니다. 아, 그리고 여기 그 젠더에 있는 배터리통 이 젠더에 있는 이 젠더 핀과 이 스위치 박스에 있는 이 스프링 그 단자에도 그 이 접점 부위에 이 접점 부위에 끓음이 발생해 있으면은 안 됩니다. 이 부분도 점검해 주어야 합니다. 이 all mesh 전자담배 이 메쉬 기기 고장 그 대부분은 이 스위치 박스에 있는 어, 스위치 그 단자에서 발생하는 그 어, 스팟 그을음에 의한 접촉열 발생에서 비롯합니다. 아, 따라서 이 배터리 통만 어, 여기 보시면 이 배터리 통만 어, 분리하면은 이렇게 손쉽게 털어서 털면 바로 빠져나오죠. 이렇게 스, 스프링 단자가요. 이렇게 이렇게 빼낼 수 있는 이 스프링 단자를 그 부화기 청소 때나 어, 평상시에 수시로 빼내서 이 끓음이 없더라도 사포에 이렇게 한번 살살 문질러서 사용하시면은 이렇게 사포에 이 접점 부위를 살살 이렇게 문질러서 그 사용하시면은 그 많은 고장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이건 굉장히 단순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그 사용자께서는 꼭 이걸 잘 유념하셔서 반드시 여기서 아주 작은 스팟 그을음이라도 있으면 제거해서 사용하셔야 합니다. 어, 일곱째로 그 여기 그 배터리통에 있는 여기 배터리통 지금 이 젠더 실리콘 링이 그 제 위치에 있는지 와 이 배터리통 혹시 또 이 내부에 이 젠더핀 주위에 금속 이물질이 있는지 잘 확인해야 합니다. 만약에 이 젠더 그 실리콘 링이었거나 젠더핀 그 주위에 금속 이물질이 있을 경우에는 배터리 쇼트가 발생해서 배터리통에 그 상당한 과열이 일어나 잘못하면은 아주 상당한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들 그 부위를 점검해서 사용하셔야 합니다.
그리고 여덟 번째로 그 이십 밀리미터 경우에 그 스위치 그 버튼이 여기 스위치 버튼이 그 D자가 잘 유지되도록 사용해야 합니다. 만약에 이 스톱 어, 기능의 이 스위치 링이 어, on off 이 동작을 그 지나 on off 동작을 할 때 이렇게 지나치게 헐거우면 이 D자가 잘 유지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이때는 그 스톱 기능을 하는 그 링, 이 링 내부에 있는 그 쇠구슬을 교체해 주어야 합니다. 또한 그 스위치 박스 그 스프링이, 아, 이 스위치 박스 이 스프링이 그, 어, 버튼 압착을 그 지속적으로 했을 때 이게 펴질 때도, 어, D자가 잘 유지되지 않고 이 버튼이, 이 버튼이 이 링 홀에 이렇게 박힐 수가 있습니다. 만약 그 이 부위에서 그, 어, 아, 이때는 그 스프링을 그 보정해 주시거나 교체해서 사용해야 합니다. 그 아홉째로 그 액상통은, 어, 이 액상통은 강한 피씨로 제작되어 있어서 망치로 쳐도 잘 깨지, 깨지지 않습니다. 아, 그래서 이 파손에 의한 누수가 없지만 이 액상통이 하단에 있는 이 액상통 하단에 있는 이 실리콘 그 링이, 어, 마모가 되어 있거나 그 오랜 그 사용 기간에 의해 가지고 그 끊어지거나 좀 약화될 수 있습니다. 이때는 그 액상통 하단 이 부위에 그 미세한 그 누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만약 이 부위에서 그 사용이 불편할 정도로 누수가 발생한다면은 이 액상통 실리콘 링을 교체해 주어야 합니다. 아, 그리고 열 번째로 이 액상통, 어, 피씨 투명통과 이 투명통과 이 슬리브 링, 아, 사이에서 이 슬리브 링이, 어, 약간 좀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. 어, 이 상태로 사용을 지속하면 그 all mesh 무화기, 어, 이 무화기의 이 마이너스 핀 부분, 이 단자 부분과, 어, 이 스위치 박스 이 스프링 단자, 아, 스프링 이 접점 부위가, 아, 이게 좀 잘 안 될 수 있습니다.
어, 그러면은 이 마이너스 핀과 스위치 박스 스프링과의 접점 불량이 돼서 이 부위에 열이 발, 열 발생에 의한 그 스위치 박스, 이 스위치 박스와 이 액상통 그 하단 쪽으로 미세한 열누수를 발생시킬 수 있고요. 또 이 cartomizer 그 이 외곽통 쪽으로도 그 밀착 불량에 의한 누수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. 아, 따라서 이 아, 액상통 투명 피씨통과 이 슬리브 링이 그 좀 약간 빠져 있다면은 이 부분을 좀 눌러서 밀착, 밀착 상태를 어, 유지해 주어야 합니다. All mesh 전자담배 이 메쉬 기기는 그 일부 나사와 압착에 의해 그 부품이 조립되어 있습니다. 아, 따라서 그 이들 부위가 그 밀착되어 있지 않으면 전기 전달 접점 부위도 밀착되지 않거나 어, 누수 방지를 위한 패킹 부위도 밀착되지 않아서 어, 열과 틈에 의한 약간의 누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그 이들 결합 부위들이 어, 밀착되도록 점검해 주어야 합니다. 또한 그 일반적인 고장을 야기하는 어, 전기 접점 그 끓음이 발생하지 않도록 전기 접촉 부위의 이 끓음을 잘 관리해 사용해야 합니다. 어, 이들 부위 점검을 잘해 어, 고장을 미리 그 방지해서 사용하신다면 어, 메쉬 기기는 고장 없이 어, 장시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아, 그럼 그 all mesh 전자담배 이 메쉬 기기의 시연 vaping을 보여드리면서 이 챕터 오 점검 부위에 대한 그 설명을 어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지금 시연 vaping을 할 때는 그 예열 vaping, 또 vaping 흡입과 동시에 하는 이 스위치 버튼의 이 on 동작과 어, 흡입을 멈출 때 하는 이 버튼 off 동작의 그 시간차, 그 다음에 이 cartomizer 외곽통에서 나는 소리, 그 다음에 이 무화기에서 나는 끓는 소리, 그 다음에 증기의 상태, 그리고 vaping 시간을 잘 관찰하시면서 보셔서 어, 이 올바른 all mesh 기기 vaping 방식을 잘 익혀 사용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어, 지금 여기 이 기기는 어, 제가 그 일 년이 넘도록 사용한 기기입니다. 어, 그리고 이 all mesh 이 무화기는 사용한 지 한 십이 일쯤 되었습니다.
한번 그럼 vaping을 해보겠습니다. 예열 vaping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긴장이 풀리고 만족이 오네요. 어, 한 열 번 정도 제가 vaping을 했습니다. 지금 그 보시는 것처럼 그 증기 상태가 그 연푸, 연푸른색을 띠면서 어, 뭉그러지지 않고 확 퍼져나갑니다. 어, 모화량도 상당합니다. 어, 이 cartomizer 그 열감은 한 사십 도 정도, <clears throat> 그리고 액상통은 상온 정도 되고요. 어, 이 스위치 본체에는 전혀 열감이 없고요. 배터리 통에도 열감이 없습니다. 아, 그리고 네, 액이 묻어나오지 않고 있죠. 네, 결로가 전혀 없다는 뜻입니다. 어, 액 흡입도 없고요. 그 대단한 그 열 효율로 어, 완전 균질 무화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어, 정말 이 올메쉬 그 전자담배 이 메쉬 기기는 이상적인 기기입니다. 이 <clears throat> 올바른 그 vaping 습관으로 기기를 잘 점검해서 사용하시면 이상적인 vaping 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저희 올메쉬 전자담배 이 메쉬 기기 많이 사랑하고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